안녕하세요. 나무로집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삼십일 평 목조주택입니다. 거실에는 커다란 패티오 창호를 두어서 채광도 신경 써드리고 앞마당을 바라볼 수 있게 도와드렸습니다. 싱크대 앞쪽으로는 아일랜드 식탁을 두어서 심플하지만 편리하게 구성해드렸습니다. 다용도실을 큼지막하게 만들어드렸습니다. 안방 공간은 벽과 천장은 옹이가 없는 무절 편백 루바로 마감하였습니다. 거실과 주방을 지나면 문이 세 개가 있는데요. 농부 아드님의 공부하는 공간으로 저희가 마련해 드렸습니다. 맞은편으로 부모님과 함께 농사를 짓는 젊고 멋진 농부 아드님의 방입니다. 한샘의 휴플로어 휴판넬로 마감하였습니다. 저희 나무로집의 건축 비용은 기본사항으로 진행 시 이동 설치비를 제외한 평당가 오백만 원입니다.